네, 안녕하세요. Jyedream입니다. 오늘은 2023년 12월 16일 토요일입니다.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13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은 대학교 동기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용산 쪽에 다녀왔습니다. 네, 오늘의 변화는 이 귀걸이인데요. 저희 아빠가 선물해주신 귀걸이에요. 예쁘죠? 제가 좋아하는 귀걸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오늘 아까 보니까 너무 추워서 영하 10도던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이제 곧 연말이 다가오니까 차분한 마음으로 2023년을 어떻게 보냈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또 2024년에 대한 계획도 한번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공유드릴 책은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인데요. 제가 한 20대 초반쯤부터 좋아하던 책이에요. 이 책은 스카펙이라는 작가분이 출판을 하셨고, 훈육, 그리고 사랑, 성장과 종교, 은총 이렇게 총 4부로 나눠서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중에서 오늘은 사랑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할게요. 책에서는 172페이지고 관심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이 사랑이라는 소제목에 있는 내용입니다. 읽어드릴게요. 사랑할 때 가장 먼저 노력해야 할 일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다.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는 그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인다. 즉, 그의 성장에 관심을 갖는 것이다. 이는 우리 자신을 사랑할 때 자기 성장에 관심을 두는 것과 같은 이치다. 어떤 이에게 관심이 가면 그 사람을 돌보게 된다. 누군가에게 관심을 기울이기 위해 현재 몰두하는 일을 제쳐두는 노력이 필요하고 적극적으로 의식을 바꿔야 한다. 관심은 의지의 행동으로서 정신의 타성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인 것이다. 그리고 관심을 행동으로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평범하고 중요한 방법은 말을 들어주는 것이다. 막대한 시간을 듣는 데에 보내면서도 사람들 대부분은 그 시간을 낭비한다. 왜냐하면 대체로 잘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.
여기서 사랑에 대해서 정의하는 건 자신과 그 상대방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계속해서 확대하고자 하는, 확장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라고 했어요. 그리고 사랑에 빠지는 것이랑 참사랑이랑은 사실 차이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랑도 즉 의지라는 거죠. 그 사람의 성장을 위해서 내가 완전히 몰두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자체가 사랑이라고 하는데요. 저는 꼭 타인에 대한 사랑 말고 또 스스로에 대해서도 이 사랑이라는 개념을 한 번쯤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진짜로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성장하고 있는지 한 번쯤 돌아보시고 또 이 성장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바쁘게 살다 보면 다들 여유가 없어요. 그러면 그냥 이제 타성에 젖어서 이 관성대로 살게 되더라고요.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도 직장 생활을 할 때는 그냥 바쁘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고 또 그 핑계로 저를 위한 어떤 자기 개발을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사업을 시작하고 나니까 내가 스스로에게 드리는 인풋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또 그런 노력들, 또 시간들을 투자하고 있고요. 그래야지만 내가 원하는 아웃풋이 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사랑하는 타인과 그리고 스스로를 위해서 좀 더 돌보는 시간을 따로 빼서 두시기를 바랄게요. 그렇게 하루하루 성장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모습이 돼 있을 겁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